Hello?
식사 예약을 하시겠어요?
김치찌개 주세요.
Kimchi stew, please.
조금 더 색이 진해진 게 느낌이 들고, 에스이십사는 거의 좀 flat해졌어요. 어떻게 보면 아이폰 같기도 하고. 서울경제신문 실리콘밸리 특파원 윤민혁입니다. 지금 갤럭시 언팩이 열릴 에스에이피 센터 앞에 걸어서 왔고요. 지금 준비가 한창이신 것 같아요. 여기는 원래 하키 경기장이에요. 경기는 정작 보러 온 적이 없는데 일하러 이렇게 올 줄은 몰랐네. 이제 hands-on 하러 옆에 다른 호텔로 가볼게요. 에스이십사 체험 공간이고요. 예, 에스이십사가 자랑하는 실시간 통번역 기능을 지금 시도해 보겠습니다.
Hello?
안녕하세요.
Translated and live captioned. 안녕하세요.
잘 들리시나요?
Can you hear me well?
Yes, I can. Would you like to make a reservation for dinner?
식사 예약을 하시겠어요?
네, 여덟 시에 예약해 주세요. 김치찌개 주세요.
Yes, please make a reservation at eight o'clock. Kimchi stew, please.
Okay, it's reserved. Thank you.
뭐 이런 식으로 괜찮게 되는 것 같은 느낌? 그 가장 많이 쓰는 방식의 스펠링으로 쓰는 것 같은 느낌이 받아서 좀 괜찮다는 느낌이 받았어요. 기기 색깔들 볼게요. 예, 똑같은 라임 색깔. 전작에서 되게 인기가 많았던 크림 색깔인데 조금 더 색이 진해진 게 느낌이 들고, 화면이 영 점 일 인치 커졌다고 하는데 실제로 보기에는 똑같아 보여요. 베젤이 작아졌다는 얘기고, 그 무게가 영 점 일, 아니, 일 그램씩 줄면서 배터리는 백 암페어씩 늘었으니까 어디서 뭐 경량화를 하면서 안에 내부 공간을 확보를 했다는 얘기니까 manufacturer 관점에서 잘 만들었다는 뜻이 되겠죠. 에스이십삼은 조금 라운드하게 돼 있잖아요. 에스이십사는 거의 좀 flat해졌어요. 어떻게 보면 아이폰 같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는 울트라예요. 울트라 디자인 티타늄 마감했죠. 사이드를 티타늄 테두리로 마감을 해서 조금 더 내구도가 높아졌다고 하고, 삼성 노트 기능을 한번 볼게요. 이게 AI 기능인데 미팅 노트로 바꿔본다 라고 하면 얘가 지금 텍스트로 얘를 정리를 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줬어요.
You do need Wi-Fi. Say you wanted to capture the skateboarder in midair, pulled out your phone and captured it. So using the generative A I, stuff like that kind of
이런 식으로 다른 포맷으로도 바로 지원을 하죠.
highlight him or outline, actually hold it down and move him anywhere.
요약을 하자. 번역을 해달라. Korean으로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번역이 바로 가능한 거죠. 서울경제 화이팅! 자, 드디어 플러스를 발견했어요. 플러스 오른쪽과 왼쪽 제 에스 이십삼, 에스 이십삼 플러스는 사실상 화면을 제외하고는 에스 이십삼 기본형이랑 똑같았는데 이번에는 에스 이십사에서는 램이 늘었어요. 얘가 팔 기가예요. 예. 그리고 에스 이십삼 플러스도 팔 기가였는데 얘는 십이 기가예요. 얘 울트라 이십사 울트라 십이 기가, 그리고 기본형은 팔 기가.
이렇게 segment가 좀 나뉘었어요. 여기 지금 보시면 라이트를 이렇게 쏘고 있거든요. 화면이 얼마나 밝아졌는지를 보여주기 위한 건데, 왼쪽이 에스 이십삼이고 오른쪽이 에스 이십사인데 찍는 거 상으로는 얼마나 밝아 보일지 모르겠네. 막 잔상도 남을 것 같고. 근데 눈으로 보기에는 확실히 에스 이십사가 많이 밝아졌다는 게 느껴져요. 한 밝기가 사십 퍼센트 정도 늘었는데 에스 이십삼도 내가 쓰기에 사실 밖에서 어둡다는 느낌 안 들거든요. 훨씬 더 올레드가 밝아졌다 라는 점을 알 수 있고요. multi-core 같은 경우는 확실히 울트라가 플러스나 기본형보다 더 높은 점수가 나왔고, clock도 조금 더 높게 나오고, 그리고 이번에 vapor chamber도 또 늘려가지고 발열 관리도 잘 한다고 하니까 어, 좀 기대를 해봐도 괜찮지 않나 싶어요. 그동안 그러니까 A 시리즈 애플에 밀려가지고 좀 고생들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전반적인 성능이 single core 제외하고는 많이 나아진 편이어서 결과적으로 사용 경험에서 버벅이거나 또 엔피유 향상이나 지피유 향상으로서 gaming이나 뭐 다른 환경들에서 많이 좀 개선이 되지 않았을까 기대를 해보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전반적으로 use case들이 확실히 쓸모가 있는 것들이 많은 것 같고, 문자 번역 같은 거나 메모 같은 거, 음성 번역 같은 건 쓸 일이 꽤 있거든요. 일반적인 상황에서도 괜찮은 사용 예들이 되지 않을까 싶고, 기기 전반의 성능이나 기능들이 에이아이가 녹아들어서 실제 사용 경험이 개선되는 지점들이 더 중요한 것 같고, 에스 이십삼 때부터 크게 흠잡을 데가 없는 것 같아요.